잖아 그래서 좋아하시지. 어디냐고 물어보시지. 그래서 거기 어디야? 막 이러지. 이쁘게 줄게.
뭐, 뭐? 안녕하세요. 오늘 먹보예요. <laughs> 어, 지금 손님들이 있어서 크게 말은 못하고 오늘은 지나가다가
아이고.
아니 집 앞에 새로 생긴 데가 있어서 한번 와보려고 했는데 오늘 왔어요.
여기 흑돼지 돼지 제주 제주 흑돼지래요.
제 제주 흑돼지.
여러분.
저는 삼겹살 엄청 좋아해요. 근데 우리 딸이
아니 뭐든 안 좋아해. 고기는 다 좋아하잖아.
우리 딸이 우리 딸은 바닷가 바닷가 좋아하고 저는 육지. 근데 항상
아니야, 나 다 좋아해.
진짜로? 알았어. 아,
하나 제 공깃밥 하나 시켜줘.
어, 여기.
여기다 덜어 먹으랬어.
여기다 덜어 먹으랬어. 여기 이거 고기 넣는 데야.
이거 가져갔다.
그래, 가져갈게. 그리고 그거 줘, 담아줘.
아
아, 여기서 더 하나 줄게. 아,
아빠, 난 밥 먹기 시작했어.
아빠는 고기 먹을 거야.
응, 나도 먹을 거야.
이게 제주 흑돼지 한 마리예요. 아 나 이거
아, 못 자르는 거지?
잘 먹겠습니다.
음, 많이 먹었다.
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네, 한 쌈 주세요. 내가 먹어야지.
뜨거워.
식감 대박인데?
이제 자기야 이거 하나 싸 먹어봐. 명란무침. 같이.
음.
맛있지? 완전 신선.
5번 있어요.
음.
진짜 맛있다. 짱!
많이 먹었다. 아빠 거야. 음. 이거 매장탕 조금 졸여가지고 드셔요.
아쉽다. 내가 먼저 잡았는데.
네, 네, 네.
새우.
아빠한테 말해.
새우.
아, 먹는데 바빠.
빨리 새우.
진짜 멋있다.
새우 먼저 줘. 어, 나 여기 찍을 뻔했어.
아.
야, 고기부터 좀 먹자.
새우.
야, 니네 아빠는 저렇게 고기만 먹으면 정신을 못 차려요. 저렇게.
빨리 새우 주라고.
아니, 두 개 올려줘.
음.
두 개 올려줘.
아빠 이거 영상에 꼭 내보내.
짠,
아, 알았어.
새우도 더 먹어.
음.
내 항정살 오겹살 시킬라 그러면. 아니, 시킬 게 시키라고 또 오빠가 어떻게 시켜. 차돌배기 나왔어요.
원래 저런 사람이 아니었는데.
다 올려?
뭐 얼마나 올린다고 뭘 안 올리려고 했어?
계란밥.
아유, 우리가 뭐 영상 하루 이틀 날려?
그러니까.
음.
이거 괜찮아?
음.
끝. 나 아빠 먹어.
가은이 좀 줘봐. 이거 고기, 고기.
음.
그럼 계란을 먹으면서 고기도 먹어야겠다. 계란고기.
음. 음.
진짜 괜찮다 오빠 그지?
맛있다.
조용할 때 또 한 번 와서 찍어야 되겠다. 우리 이거 보잖아?
지금 다 먹었다고 혼났어요.
오늘의 하이라이트 볶음밥.
음.
손님들이 너무 많이 와서 일단 마무리 마무리를 하자.
빨리 먹고 가야 돼.
마무리를 해놓고 저희 마무리 할 먹보가 여기 새로 왔는데 지금 테이블이 만 원이 돼서 너무 시끄러워져서
그래.
만 원?
다 깎, 깎았어요.
꽉 찼어요. 그래서 일단 볶음밥 먹는 모습은 찍어놓고 나중에 이제 보여드릴게요. 일단 먹보가 TV 잘 먹고 갑니다. 다음에 또 볼게요.
잘 먹었습니다. 빠이빠이.